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이 막 알베르토입니다. 최근 국민연금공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주요 업무 추진계획에 따르면 노령연금 제도 족쇄가 풀린다는 내용인데요. 어르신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소급 환급과 선제적 적용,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기준 완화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국민연금, 노령연금, 기초연금의 정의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국내에 거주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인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연금이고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매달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행된 국민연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납부하면 받을 수 있는 노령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장애를 입으면 받을 수 있는 장애연금, 국민연금 가입자가 사망하면 유족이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 따라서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노령연금은 국민연금과 같은 연금이고 노령연금과 기초연금은 전혀 다른 연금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국민연금공단은 최근 보고한 이천이십육 년 주요 업무 추진계획에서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축소 운영에 대한 국민적 우려를 해소할 파격적인 소급 환급과 선제적 적용 대책을 내놓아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일을 하며 노후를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께는 가장 반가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올해부터 일해서 벌어들인 월소득 오백만 원 수준까지는 노령연금을 전액 다 받을 수 있게 된다는 정책 방향은 널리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어르신들께서는 법은 유월부터 바뀐다는데 그 전까지 내 노령연금은 계속 깎이는 걸까? 이미 작년에 깎인 내 노령연금은 포기해야 하나와 같은 실질적인 궁금증을 갖고 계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작년까지 재직자 노령연금 제도는 국민연금 수급자가 월 삼백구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면 국민연금을 오 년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하는 제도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십사만 명이 월평균 십구만 원의 국민연금을 깎이는 것으로 나타나 어르신들의 근로의욕을 꺾는다는 비판을 받아온 것이 사실입니다.
노령연금 감액제도는 삼백구만 원이 넘는 소득을 총 다섯 개 구간으로 나눠서 감액하고 있었습니다. 일 구간은 초과금액 백만 원 미만, 이 구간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삼 구간 이백에서 삼백만 원, 사 구간 삼백에서 사백만 원, 오 구간은 사백만 원 이상인데요. 이번 발표에 따르면 보건복지부에서는 일, 이 구간 해당자에게만 감액을 없애주기로 한 것으로 월소득 오백십구만 원까지 노령연금을 감액 없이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지만 공식적인 법 시행일은 올해 유월 십칠일입니다. 그렇다면 일, 이 구간 해당자는 유월까지 계속해서 노령연금을 깎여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국민연금공단에서는 국익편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서 실제 적용 시점을 대폭 앞당기기로 했습니다. 올해 발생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기존 수급자와 신규 수급자를 막론하고 일월 일일 소득분부터 바뀐 기준을 적용해서 월소득 오백십구만 원 이하 수급자는 유월 법 시행 전이라도 이미 일월부터 연금 감액 대상에서 빠져서 연금 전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오 년에 발생한 근로 사업소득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인 오백구만 원 이하였다면 이천이십오 년 감액되었던 연금을 소급해서 한꺼번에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기준 노령연금 감액제도로 인한 감액 대상자 십사만 명 중 일, 이 구간 해당자는 약 구만 명으로 이 두 구간의 감액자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올해부터 이들의 감액만을 없애겠다는 것인데요. 일 구간은 월 평균 이만 이천육백 원, 이 구간은 구만 이천육백칠십 원이 감액되고 있었는데 이를 폐지하면 그만큼 연금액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제도 시행 과정에서 일시적인 혼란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가장 큰 쟁점은 국세청의 과세 자료가 국민연금공단에 전달되기 전까지는 누가 환급 대상인지 미리 완벽하게 파악하기 어렵다는 것이고, 이 때문에 일부 수급자들 사이에서는 연금을 안 깎는다고 했는데 왜 여전히 깎인 연금이 들어오느냐는 민원이 제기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언제 어떤 방식으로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안내문을 발송하고 현장 창구에서는 상담 사례집 큐 앤 에이를 활용해서 국민들의 궁금증을 실시간으로 해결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올해부터 추진 예정인 재직자 노령연금 감액제도의 단계적 축소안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물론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을 이행한다는 점에서는 환영할 일이지만 어르신들의 가장 큰 공분을 사고 있는 국민연금 감액제도의 폐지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다는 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국민연금을 기초연금 삼십사만 구천칠백 원의 백오십 퍼센트인 오십이만 사천오백오십 원을 초과해서 받으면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수 있는 제도인데요. 국민연금 감액제도가 폐지되어야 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첫째, 재원과 성격이 전혀 다른 연금을 왜 연기하는가? 기초연금은 본인의 기여 없이 세금으로 지급되는 무상복지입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본인의 기여, 즉 연금보험료를 국민이 직접 납부한 것입니다. 재원의 성격과 재원의 출처가 전혀 다른 연금을 상호 연계해서 기초연금을 감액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행되어 온 국민연금에 이천십사 년부터 확대 운영된 기초연금을 소득 재분배라는 이유로 연계해서 감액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냐는 거죠. 둘째, 국민연금 연계 감액은 국민연금 가입자에 대한 기망행위이다. 정부에서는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이라며 추납, 임의가입 등을 적극 권장하고 홍보해왔고, 저 또한 국민연금 수령액을 높이기 위해 아내와 함께 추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추납 신청 과정 중에 국민연금 수령액이 증액되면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음을 알려준 적도 없고, 특히 국민연금이 일정액 이상이면 기초연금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액될 수 있다고 얘기해 준 적은 더더욱 없습니다. 이런 줄 알았다면 국민연금 몇 푼 더 받자고 추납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초연금을 받는 것이 훨씬 나을 테니까요. 또한 국민연금은 의무가입, 즉 강제성이 있습니다. 처음 가입할 때 선택의 여지도 없었고, 더구나 이천십사 년부터 확대 개편된 기초연금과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행된 국민연금을 소급 연계해서 기초연금을 감액하는 것은 국민연금 가입자에 대한 사기극이고 역차별의 전형인 것입니다. 셋째, 공적연금 제도에 대한 불신과 혼란이 높아진다.
국민들이 성실히 일하며 근검 절약해서 국민연금을 납부해야 할 이유가 더 이상 없어졌습니다. 노력하지 않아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천이십육 년 현재 국민연금 가입자의 월평균 급여액은 육십구만 원 정도인데 기초연금이 사십만 원까지 인상되고 부부감액까지 단계적으로 축소된다면 노후에 국민연금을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충실하게 연금을 납부한 사람만 바보로 만드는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 지금 당장 폐지되어야 할 것입니다. 최근 국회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는 국민연금, 기초연금을 포함한 연금 구조개혁안을 도출하기 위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국민연금 기금 고갈 시점을 연장하고 기초연금을 더 많은 분들께 더 많이 지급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연금 재정 확보의 문제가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큰 예산 없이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국민연금 연계감액제도의 폐지는 지금 당장 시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이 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